안녕하세요. 전석철의 유니콘의 VC 전석철입니다. 음, 지난번 나이키의 위기와 딜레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나이키를 위협하는 새로운 신흥 강자 브랜드인 호카와 온러닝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침 온러닝은 나이키의 과거 일화와 교차해서 보면 굉장히 재밌는 사례가 있어서 같이 말씀을 또 드려보려고 합니다. 온러닝 창업자 올리비에 베른하르트는 우리가 철인 삼 종 경기라고 하죠. 트라이애슬론 선수 출신으로 은퇴 이후에 관절에 무리가 안 가고 편하게 신을 수 있는 러닝화를 고민하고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온러닝의 시그니처 기술은 클라우드 텍이라는 것인데, 튜브 형태의 쿠션을 바탕으로 신발 밑창에 달아서 착지 시 충격을 흡수하고 반발력을 높여주는 그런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이 기술로 세계 스포츠용품 박람회에서 신발 부분 최고 성능 제품에 수여하는 황금상을 받으면서 기술력도 인정받고 시장 점유율도 매우 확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로 보면 러닝화는 크게 두 가지 철학이 대립을 하고 있었고, 그 러너에게도 선택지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밑창이 얇은 신발로 우리가 러닝을 할 때 프론트 풋 그리고 midfoot 러닝이라고 하는 그 앞 발의 앞면으로 이렇게 착지를 하면서 지면을 이제 밀치고 나가는 그런 러닝을 추구하기에 매우 좋은 구조였고요. 그 얇, 밑창이 얇기 때문에 그 밑창을 통해서 지면을 박차는 힘을 곧바로 전발, 전달을 받아서 이제 추진력을 <laughs> 잘 얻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밑창이 얇기 때문에 지면을 박찰 때 이제 그 힘도 전달받지만 그 충격도 고스란히 이제 신체에 전해지는 약점이 있었죠. 그리고 또 하나 그거에 대립되는 그 러닝화의 이제 철학으로는 푹신한 cushioning화를 통해서 지면의 충격을 현저하게 줄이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조금 체중이 나가는 러너들이 많이 좋아하는 기술이었는데요. 당연히 그 쿠션이 푹신하다 보니까 뭐 지면을 박찰 때 이제 받는 충격 자체를 완화시켜주는 매우 좋은 효과가 있었는데, 이게 장점이지만 이거의 단점은 방금 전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제 지면에서 이제 충격을 줄여드리는 만큼 지면을 박찰 때 나올 수 있는 그 반발력 자체는 현저하게 또 떨어지는 그런 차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매우 그 두 가지 철학이 대립이 되면서 서로의 강점이 단점이 되는 그런 뭐 선택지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클라우드텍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개의 양분화된 철학의 중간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충격을 완화시키면서도 힘의 손실을 좀 줄이는 혁신적인 기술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사실은 베른하르트가 이 기술을 개발을 한 다음에 기술을 적용한 이제 프로토타입을 나이키에 이제 가져가서 제안을 했었고, 그리고 거절을 당했어요. 그런데 그 거절을 했을 때 나이키의 사유는 클라우드텍 기술을 적용하면 러닝화의 외관이 멋지지 않아지고 그 기술 역시 진행하기에 좀 불가능한 거 아니냐라는 이유를 들면서 이제 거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키가 거절했던 그 기술로 온러닝은 전 세계 러너들에게 인기 브랜드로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나이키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전 세계적 히트를 한 그 밑창에 이제 에어를 주입하는 기술이죠. 에어맥스 기술을 도입한 에피소드와 이게 정반대의 대척점에 있는 사례이기 때문에 매우 흥미롭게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온러닝으로 돌아가서 러너들에게는 그런 온러닝이 생기고 나서 이제 새로운 선택지가 하나 더 추가된 셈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온러닝에서 출시한 클라우드텍 기술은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cushioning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선수와 러너들의 그런 힘, 퍼포먼스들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판매를 시작한 클라우드 레이서는 이 년 뒤 프레데릭 발리에르데가 국제 아이언맨 대회에서 세계 챔피언이 되는 그 경주에서 신은 신발이었습니다. 또한 온러닝의 러닝화는 로드레이스에서도 강점을 보였는데 올해, 뭐 올해인 이천이십사 년이죠. 그 보스턴 마라톤에서 여자 우승부에서 케냐의 마라토너가 어, 온의 프로토타입 러닝화를 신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매년 이렇게 꾸준히 성공을 해왔는데 온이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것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온러닝 자체가 스위스에서 이제 출발한 브랜드인데 마침 같은 스위스의 천재 테니스 선수로 이십 회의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로저 페더러가 온에 투자했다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부터 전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페더러는 이천십팔 년 나이키와 후원이 종료된 이후에 수많은 브랜드와 새로운 계약을 맺었는데 이때 온에도 투자했습니다. 당시 뉴욕타임스는 아, 이름만 들으면 바로 알아듣지는 못할 수 있는 브랜드가 온이지만 운동선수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이미 난 회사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로저 페더러가 얼마를 투자했는지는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매우 큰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온 같은 경우 퍼포먼스 스포츠 신발 부분에 나이키, 아디다스와 같은 거대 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온은 당시 마니아 계층을 넘어서 대중적인 인지도 확보에도 성공을 했는데요. 미국의 이제 모델인 지젤 번천과 할리우드 배우인 제니퍼 가너 등의 유명인들도 온러닝 신발을 이제 신으면서 파파라치 등의 사진에 이제 찍히면서 대중적으로 크게 노출이 되면서 유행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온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백십칠억 달러, 약 십육 점 오조 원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한화로 약 일 점 팔사조 원이었고 영업이익은 약 천삼백억 원을 기록하였으며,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약 이조 칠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이천칠백억 원을 기록하면서 매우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나이키에서 온의 클라우드 테크를 채용했었다면 이제 뒤에 출현할 강력한 경쟁자 하나를 막고 혁신을 가져왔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과거 나이키는 신발에 적용된 괴짜의 기술을 보고 알아본 다음에 실제로 실험할 수 있는 정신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온러닝의 클라우드 테크를 놓친 게 상당히 아쉽다라고 느껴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딱 이 에피소드와 함께 볼 수 있는 나이키의 에어맥스 기술 도입에 대한 에피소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